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블로그 기초 세팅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로그 타이틀 정하는 방법부터 알아볼 텐데요. 제 블로그 타이틀은 미셸의 디지털 세상에서 가치 찾기라는 게 제 블로그의 타이틀입니다. 블로그의 타이틀은 우리가 그 오프라인 상가 맛집이라든가 카페 보면은 그 상호명 있죠. 즉 이런 업체의 상호명을 우리가 블로그 타이틀이라고 하는데요. 항상 블로그 타이틀은 내가 운영하는 블로그죠. 그래서 나의 닉네임을 대부분 앞에다 넣어줘요. 그래서 저는 미셸의 디지털 세상에서 가치 찾기라고 블로그 이름을 정했고요. 만약에 공식 블로그를 운영을 한다고 한다면 회사 이름 그대로 가는 게 좋겠죠. 네, 그래서 저는 그 회사명이 아르츠 스파앤 풀빌라예요. 그래서 블로그 이름도 아르츠 스파앤 풀빌라 회사명과 같이 가는 게 좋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이번에는 이름을 정해야 되는데요. 네, 이름, 제 이름은 미셸이에요. 해당하는 블로그 이름은 우리가 블로그를 운영을 할 때 서로 부르는 이름을 말하고요. 그리고 온라인에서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오프라인에서 사람들을 만날 때 블로그 이름 그대로 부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저의 한국어 이름을 모르거든요. 그래서 블로그로서 사람과 만남으로 이루어진다면 그 이름이 오프라인에서도 불릴 수 있다는 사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프라인에서도 불릴 때 조금 어색하지 않아야 되는 거죠. 이런 이름들이 있어요. 뭐 블랙홀. 네, 이름이 블랙홀이래요. 그리고 이름이 굉장히 길어요. 저는 그분의 이름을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외우지도 못해요. 그리고 이름을 영어로 한다거나 뭐 중국어로 한다거나 한자로 한다거나 그러면 우리가 이름을 기억할 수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름을 좀 길지 않게 그리고 부르기 쉽게 기억하기 쉽게 네이밍을 정하는 게 좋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네, 세 번째는 여기가 프로필 설정인데요. 해당하는 프로필은 그 블로그의 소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게 있죠. 야, 미셸린 블로그 봐봐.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봐요. 그 블로그가 뭔데? 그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데? 어, 국제 디지털 노마드 협회를 운영하고 있고 디지털 노마드로 사는데 제주에서 살고 있고 일 년에 세 달을 해외살이 한대. 아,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야, 이 사람 블로그 가봐. 그 사람 블로그에 뭐가 있어? 그 무엇이 여기 짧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블로그 어떻게 또 다른 누군가에게 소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것을 간략하게 프로필에 꽉 채워서 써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문의, 네, 사람들이 문의할 때 메일로 문의를 하거나 아니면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하겠죠? 이런 식으로 그 메일이나 카카오톡을 같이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블로그의 사진. 네, 블로그의 사진 요 부분을 말하는데요. 네, 블로그의 그 사진은 어, 사람 사진으로 넣어주시면 좀 더 신뢰성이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잘 나온 사진을 프로필에 사진으로 넣어주시면 좋고요. 아, 나는 내 사진을 좀 노출시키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그런 얼굴 정면 말고요. 약간 옆면이라든가 뒷면이라든가 약간 이렇게 비스듬히 어, 이렇게 촬영된 사진들이 좀 있지 않나요? 네, 그런 걸로 넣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얼굴을 노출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 카메라를 얼굴에다 대고 뭐 약간 사진작가의 컨셉처럼 일단은 좀 사람 사진이 나와야지 좀 신뢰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한번 프로필 한번 수정해보러 갈까요? 관리하기 한번 가보시면요. 자, 블로그명 있죠? 이런 식으로 블로그 여러분들이 명을 그대로 적어주시고 사람들이 검색을 했을 때 이 블로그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뭐 이 영상을 듣고 바로 바꾸는 경우는 또 바로 검색을 했을 때 블로그가 노출이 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래서 조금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별명, 여러분들 닉네임 지어놓으시, 어, 넣어주시면 되고요. 소개글 여러분들이 좀 길게, 짧게 말고 네, 자세하게 넣어주시면 좋아요. 자, 프로필 이미지, 그 다음에 모바일 이미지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고요. 저는 블로그 마켓을 하기 때문에 내 사업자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만약에 블로그 마켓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사업자가 뭐 확인할 필요가 없겠죠. 자, 네이버 톡톡. 음, 나는 네이버 톡톡, 즉 뭐냐면 이런 채팅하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이버 톡톡이랑 나는 연결을 할 거다 라고 한다면 어, 네이버 톡톡 제가 링크 아래에 달아드렸거든요. 네, 거기 로그인 하셔서 네이버 톡톡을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은 이웃과 서로 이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린 이웃이라고 보이시죠? 자, 그러면 일단 서로 이웃 신청이 지금 네 개가 들어왔잖아요. 어, 나는 요 사람만 좀 받아주고 싶어요. 그러면 수락하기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그런데 저는 두 사람은 약간 홍보하기 위해서 저랑 이웃 신청을 한 것 같아요. 그러면 나는 거절하고 싶어요. 그러면 수락과 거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수락은 그 사람이 나를 서로 이웃 신청을 했죠. 내가 수락하면 우리는 홈에서 서로서로 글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거절을 하잖아요. 그러면 상대방만 내 글을 확인할 수 있고요. 나는 상대방의 글을 확인할 수 없어요. 네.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어떻게 확인이 되냐면요. 자, 블로그 보면은 여기 있죠. 이웃 새 글이라고 보이잖아요. 이웃 새 글에 자, 이분은 포항 방수공사는 저랑 서로 이웃인 거고요. 핑크팬더도 저랑 서로 이웃인 거예요. 서로 이웃만 여기서 글을 볼 수가 있어요. 즉, 제가 거절을 했잖아요. 네, 제가 수락을 그런 거부를 했기 때문에 상대편만 제 글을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이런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관리로 다시 들어가서요. 자, 이번에는 안내 메시지 한번 볼게요. 안내 메시지. 안내 메시지는 내가 그냥 서로 이웃을 신청을 할 때 아무 메시지가 없어요. 그러면 그냥 뭐 서로 이웃 뭐 추가합니다. 뭐 이렇게만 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지 않고 이렇게 안내 메시지에 여러분들의 소개를 좀 적어 놓는 거죠. 네, 여러분들의 소개를 좀 적어 놓고 그리고 오백 바이트까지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요 정도 분량 정도만 여러분의 소개를 팝업창 안에 메시지로 적고 서로 이웃 신청을 하면은 아, 이 내용을 보고 실제로 수락을 해줍니다. 여러분이 서로 이웃을 많이 해야지만이 상대방이 수락을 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하루에 우리가 이웃 한 열 명씩 한번 추가해 볼까요? 네, 열 명씩 추가를 했어요. 그러면 그 중에 오십 퍼센트만 수락을 해줘도 하루에 다섯 명이면 실제로 우리가 삼십 일이면 어떻게 될까요? 백오십 명의 이웃들이 생기는 거죠. 자, 그러면 백오십 명이 내 글을 매일매일 받아 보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백오십 명이 내 글을 삼 분 이상 읽어줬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블로그의 지수가 상당히 높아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내 메시지를 어떻게 작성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이웃 추가를 했을 때 수락을 하느냐 거부를 하느냐 달라지겠죠. 자, 이제 우리가 한번 타이틀, 꾸미기 설정 있죠? 꾸미기 설정, 이렇게 꾸미기 설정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꾸미기에 들어가면 일단 여기에 레이아웃 위젯 설정이라고 있어요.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는 굉장히 심플하게 해놨어요. 첫 번째 거 일단 뭔지 몰라. 그러면 그냥 저랑 똑같이 하세요. 왜냐하면 보기가 가장 쉬워요. 네, 레이아웃 설정할 때 왼편에 카테고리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요게 글 영역을 좁게 있으신 분도 계시는데 이렇게 넓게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넓게 여러분들이 글 영역 넓게 있죠. 네, 요렇게 보여야지만 피씨로 볼 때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자, 프로필 여러분들의 소개가 있죠? 카테고리가 있죠? 검색창이 있어요. 그 다음에 판매자 정보, 이거는 필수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블로그 마켓을 하기 때문에 판매자 정보 그 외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 외에 뭐래도 하고 싶어, 뭐 넣고 싶어. 그러면 오른쪽에 보시면 그 메뉴 사용 설정이라고 있어요. 메뉴 사용 설정에 나는 뭐 태그를 넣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네이버 로고를 넣는다거나 뭐 블로그 정보를 넣는다거나 이런 것들을 좀 넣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옵션에 체크를 하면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저는 어, 가장 중요한 것만 남기고 다 옵션을 해제했습니다. 레이아웃 설정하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고요. 자, 그러면 맨 밑에 보시면 세부 디자인 설정하기가 있어요. 네, 세부 디자인 설정하기 있는데 저희가 다른 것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한번 클릭 한번 해보시고 우리가 블로그 타이틀만 한번 바꿔볼까요?
네, 블로그 타이틀 기본적으로 그 디자인 제공해주는 디자인이 있는데 어, 나는 좀 내가 등록해서 좀 디자인을 넣고 싶어 라고 하면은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직접 등록하기 라는 버튼이 있을 거예요. 네, 요걸 한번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또 뭐가 있을까요? 파일 등록이 있겠죠. 네, 요걸 한번 클릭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파일 등록을 클릭을 하면은 어, 제가 만들어 놓은 블로그 디자인이 있습니다. 네, 디자인을 이런 식으로 가지고 오면 되는데, 자, 타이틀도 이렇게 높이를 정할 수가 있거든요. 네, 나는 조금 그 영역의 높이를 조금 이렇게 타이틀을 좀 크게 하고 싶어. 그럼 크게 해도 되고요. 난 여기까지만 하고 싶어. 그럼 여기까지가 돼요. 그럼 중요한 것은 내가 이런 블로그 타이틀을 어떻게 만드냐. 네, 어떻게 만드냐. 네, 그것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어떻게 만드냐면, 어, 요 아래에 보시면, 어, 일단은 포크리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자, 그러면 거기 가셔서 만들어도 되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그, 그 칸바라는 사이트가 있고요. 요 해당하는 사이트에서 어떻게 검색을 하냐? 여기 클릭을 해서 채널 아트라고 한번 검색해 보세요. 네, 채널 아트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네, 여기 뭐 채널 아트 검색하기 뭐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 블로그 타이틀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기에서 블로그 타이틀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블로그 타이틀 그리고 내 블로그의 방향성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블로그 타이틀을 선택을 해서 만드시면 되는데요. 가령 저는 음, 예를 들어서 어, 요런 블로그 타이틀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자, 이런 걸 만들어 보고 싶은데, 자, 클릭을 했잖아요. 오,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자, 그냥 보시면 더블 탭해서 텍스트 바꾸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돼요. 네, 플랫폼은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네, 이렇게 바꾸셔서 다운을 받으시고 블로그 타이틀에 직접 등록을 하시면 블로그 타이틀도 완성입니다. 한번 여러분도 블로그 타이틀을 제작해 보셔도 좋고, 기본적으로 블로그에서 제공하는 스킨과 그리고 텍스트를 그냥 넣어서 활용해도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